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포코폰 X3 뒷판 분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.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는 처음에 뒷판을 분리하실 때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이 어디가 있는 건지 먼저 체크한 다음에 작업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도 지금 poco X3 전원 버튼 쪽에는 이 라인의 케이블, 이게 바로 지금 지문 인식 케이블이거든요. 이게 뚜껑이 덮여 있을 때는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열게 되면 이 지문 인식 케이블이 있습니다. 이게 분리를 하다가 잘못하면 이 부분이 손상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필히 체크하셔야 될 부분이 이 라인이 보면 전원 버튼 이 밑에 쪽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분리할 때 이 부분을 필히 조심하시고 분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. 그러면 한번 분리 작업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코폰 X3 뒷판 분리 작업 시도해 보겠습니다. 먼저 이 지문인식 케이블이 전원 버튼 쪽에 있기 때문에 쉽게 체크하기 위해서는 이 전원 버튼 쪽에 테이프를 먼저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그리고 필요한 자료는 분리용 지그, 그리고 필요한 카드가 있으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먼저 이 주위에 먼저 드라이를 먼저 쐬어 볼게요. 한 이런 식으로 한 두 번 정도 돌려주시면 돼요. 드라이를 쐴 때는 한 곳에 너무 집중적으로 쏘주시면 이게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이다 보니까 이게 녹아버립니다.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돌아가면서 열을 쐬주시면 돼요. 먼저 이쪽을 먼저 넣어서 살짝 들어 올리고요. 그 다음에 카드. 자, 카드로 이 하얀 부분 라인을 맞춰서 이렇게 분리를 해줍니다.
조금 조금씩 이렇게 밀리면 밀릴 거예요. 이게 바로 떨어지면 다시 돌아가면서 카드를 넣어주시면 되고요. 계속 밀다가 이 정도 되면 멈춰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다른 쪽도 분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돌아가면서 전체적으로 카드로 분리를 해주시고, 이 부분도 이 전원 버튼 쪽 이 부분까지만 해주시면 비벼주시면 돼요. 카드로. 네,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되고, 이 테이프는 때려놓고, 그리고 분리하실 때는 옆에를 봐가면서 이 카드로 이 부분을 이 끝이 이 바깥쪽을 향하게 한 다음에 살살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후면 카메라 주위에는 테이프가 붙어 있기 때문에 분리하실 때 이 부분도 붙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분리해 주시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면 뒷판 분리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포코폰 X3 뒷판 분리 작업 완료했습니다.